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걸 가만히 관찰해 보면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매력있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매력있게 말하는 사람들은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그건, 어, 그건 바로 솔직함입니다. 이야기할 때마다 늘 솔직하게 말하는 게 느껴지는 사람인 거죠. 솔직하게 말하는 게 뭐가 어려워? 하고 물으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솔직함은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뱉어내듯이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잘 아시죠? 솔직함을 가장해 무례하게 말하는 사람을 매력있다고 하진 않잖아요. 상황에 맞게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매력적이죠. 매력있게 말하는 사람은 정직하게 말합니다. 우리가 말할 때마다 감정이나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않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하는 유형을 보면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사람이죠. 그들의 거짓말 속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나요? 불필요한 허세이기도 하고요. 난처한 순간을 벗어나기 위해 하는 임기응변일 수도 있어요. 또 상대방에게 지기 싫어서 지어내는 말들이기도 하죠. 이런 거짓말은 당시에는 모르고 지나가는데 결국 나중에 거짓이라는 게 밝혀집니다. 한 번도 아니고 자주 거짓말 한다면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정직하게 말하는 건 기본입니다. 감정이나 사실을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는 당장은 그렇게 말하는 게 다소 창피할 수도 있어요. 오, 내가 너무 솔직했나? 하면서 민망할 수도 있고요. 그래도 솔직하게 상대방을 대하면 누구나 당신을 만나는 걸더 좋아할 거예요. 더불어 솔직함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말하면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디테일 법칙입니다. 누구랑 이야기할 때 대박, 완전, 너무, 무척, 대단히 이런 표현 많이 하죠. 이런 표현은 말을 강조시키거나 감정을 극대화 합니다. 그런데 뭐든 과하면 부족한 것보다 못하잖아요. 이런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대화할 때 이런 표현을 너무 많이 쓰거든요. 될수 있는 한 쓰지 않도록 해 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요. 그 드라마 진짜 너무 재밌어. 많은 분들이 이런 표현을 자주 씁니다. 그 드라마가 재밌는 건 알겠지만 딱히 와닿진 않죠. 이럴 땐좀더 디테일하게 해당 드라마에 대해 설명하는 거예요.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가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서 내가 마치 그 역할이 된 것처럼 빠져들더라. 똑같은 재미라도 훨씬 구체적이고 듣는 사람이 더 이해가 잘될 거예요. 이처럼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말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더 글로리로 예를 들어 볼게요. 더 글로리 봤어? 와, 대박. 완전 재밌어서 계속 봤잖아. 이렇게 이야기해도 대화하는데 아무 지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대박, 완전이라는 표현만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재밌는지 감이 잘 오지 않죠. 분명히 재미있게 봤는데 그 느낌이 어느 정도인지 명확하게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바꿔서 표현하면 어떨까요? 더 글로리 봤어? 워낙 유명해서 가볍게 하나만 보려고 했는데 처음 본 순간부터 끝날 때까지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서 나도 모르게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하고 끝까지 다 봤잖아. 어때요? 얼마나 재미있게 봤는지 그 모습이 그려지시죠. 처음 표현은 단순하게 어, 그냥 재밌었나 보네. 이 정도라면 그 뒤에 나온 표현은 그 드라마를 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무조건 보고 싶게 만듭니다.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설명할수록 내용이 더 풍성해지니까요. 그럼 상대방은 당신 말을 듣는 게 너무 재밌어서 계속 빠져들 거예요. 막상 말은 쉬운데 이걸 실제로 하려니까 좀 막막하시죠? 이럴 때는 보고 듣고 느낀 오감을 이용해 보세요. 여러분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걸 그대로 말씀하시면 돼요. 어떤 분이 멋진 옷을 입고 왔다면요. 와, 오늘 진짜 멋지다. 이런 말을 들으면 무척 기분 좋겠죠? 하지만, 볼 때마다 똑같이, 와, 오늘 진짜 멋지다. 이 말을 계속 반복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갈수록 진정성이 사라지고 형식적이라 감흥이 없을 거예요. 관심을 표현하고 칭찬했는데도 말이죠. 이럴 때는 여러분이 본걸 자세하게 설명하면 돼요. 오늘 빨간색 줄무늬 옷이 정말 화사하고 예뻐요. 맑은 하늘처럼 푸른 옷이 피부톤과 참잘 어울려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걸 꾸밈없이 상대방에게 그대로 전하면 돼요. 와, 진짜. 이렇게만 표현하면 칭찬 같은데 칭찬 같지 않은 기분이 들죠. 관찰력을 가지고 조금만 자세하게 표현해도 큰 칭찬이 돼요. 처음에는 이게 좀 힘들 수 있지만 하다 보면 늘어요. 상대방은 어쩜 그렇게 섬세하냐며 당신을 매력적으로 볼 거예요. 두 번째. 부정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 근처에 가고 싶지도 않죠. 매력적인 사람이 아니라 불쾌한 사람이니까요. 입을 열 때마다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기피 대상 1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면 부정적인 말은 하지 말아 보세요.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진 않으시죠? 그렇다고 부정적인 말을 아예 안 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럴 땐 부정적인 표현을 하게 되더라도 긍정적으로 부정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부정적인 단어를 긍정적인 단어로 바꿔서 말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분명히 부정적인 의미긴 한데 기분이 나쁘진 않거든요. 이럴 때면 친구에게 불편한 점을 말해야 되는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당신과 완전히 다른 영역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라면요. 이번에 우리 은행에서 BIS 비율을 맞춰야 한다고 공문이 내려왔어. 그거 맞추느라 너무 힘들어 죽겠어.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그 분야 사람이 아니라면 알아듣지 못할 거예요. 이때 여러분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야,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아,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네가 한 표현이 은행에서 쓰는 전문용어라 잘못 알아듣겠어. BIS가 뭔지 설명해줄 수 있겠어? 같은 의미지만 후자가 훨씬 좋겠죠. 아마도 후자의 경우에 친구는 아차 싶을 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겠죠. 하지만 전자였다면 기분이 좀 상했을 수도 있어요. 힘들다고 했는데 위로도 안 해주고 잘 모르겠다고 면박을 줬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으로 설명해 보세요. 상대방이 한 말의 의미를 잘 모를 때는 다시 정확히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모르는 점을 솔직하고 디테일하게 물어본다면 당신을 만나는 사람은 긴장하지 않고 오히려 편안함을 느낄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디테일하게 긍정적인 표현을 해도 상대방이 오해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건 바로 태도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말투와 태도입니다. 잘 먹고 잘 사세요. 내용상 분명히 칭찬이잖아요. 그런데 어떤 식으로 말하느냐에 따라 받아들이는 의미가 달라지죠. 웃으면서 잘 먹고 잘 사세요 하면 상대방을 응원하는 거지만 다소 비꼬는 목소리로 잘 먹고 잘 사세요 하면 오히려 기분이 나빠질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말을 해도 말투와 태도가 중요해요. 우리가 말할 때 후거책 읽듯이 하진 않잖아요. 모든 말 안에는 감정이 들어있어요. 나는 웃으면서 말을 걸었는데 상대방이 투명스럽게 대답한다면 기분이 좋지 않겠죠. 그런데 유독 말투가 무뚝뚝하거나 투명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은 성격이 나쁜 것도 아닌데 괜히 피하게 되죠. 그렇다고 항상 밝고 친절한 태도를 취하라는 건 아니에요. 콜센터에 전화를 걸면 상담원들은 언제나 밝은 톤으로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누구에게나 그런 톤으로 말한다면 오히려 사람 놀리냐고 반응할 거예요. 그러니 상황에 따른 태도가 중요해요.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한 커플들을 보면 알수 있어요. 친구랑 편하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연인에게 전화 걸면 태도가 확 달라지잖아요. 그런 태도를 보고 친구들은 너한테 그런 목소리가 있었어? 하면서 놀리잖아요. 연인에게 하는 말투를 친구들에게 한다면 다들 기겁하겠죠. 늘 긍정적인 태도로 대한다 해도 때와 장소 그리고 상대방을 가려서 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까지 매력적으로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솔직하고 디테일하게 말하면서 되도록 부정적인 표현은 하지 마세요. 혹시나 부정적인 상황이 오면 긍정적으로 표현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때와 상황에 맞는 태도로 말씀하시면 돼요. 이 방법들을 참고해서 말한다면 당신은 누굴 만나든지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꼭 기억해 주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